원래 제 앞머리 길이는 한 이 정도 되는데요. 먼저 앞머리가 얼만큼 분량이 있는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해봤어요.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가운데 부분, 이 중앙 부분을 잘라줄 건데요. 전체적으로 모양은 이렇게 둥글게 자를 겁니다. 이렇게 바짝 당겨서 자르면 나중에 길이가 줄어드니까 안 돼요. 일단 처음에는 조금씩 잘라줄 거예요. 길이 한 번에 많이 자르면 위험합니다. 이렇게 봐가면서 조금씩 원하는 길이대로 잘라줄게요. 저는 한 이 정도 눈 앞머리까지 오게 잘라줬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옆에 머리를 사선으로 잘라줄 거예요. 자른 머리를 안 자른 머리랑 같이 잡아서 이렇게 길이를 맞춰서 잘라줬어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을 이렇게 정리를 해줍니다. 길이 맞춰서 사선이 되도록 잘라줍니다. 이제 반대쪽도 잘라줘야겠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구역을 조금씩 나눠서 길이를 잘라줍니다. 옆으로 갈수록 조금씩 길게. 그리고 약간 숱을 쳐줄 거예요. 가위를 세워서 끝을 이렇게 잘라줘요.
Shawty, you been sleep, shawty pressed up. I met you feeling me, shawty fess up. Your homie tryna tell you that you messed up, and I'm still screaming, hell yeah.
이제 마무리 단계로 볼륨을 좀 줘야겠죠? 이렇게 말아서 열을 조금 쐬주고 처음엔 좀 살짝만 열을 줬어요. 여기까지 해주면 한 이 정도로 약간 볼륨이 생겼죠? 저는 구역을 따로따로 나누어서 볼륨을 주면 좀 더 자연스러워지는 것 같아요. 옆에 부분을 먼저 이렇게 부분 부분 따로 볼륨을 줍니다.
I need you, needing you always the reason.
네, 마지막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끝입니다. 제가 평소에 이렇게 앞머리를 자르는데 혼자 잘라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Look <laughs> with the cross around your neck and the polo cap. And